자, 출력을 설명할 거예요. 자, 출력 전에 피디에프 파일 전환부터 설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출력해서 검도까지 진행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아이프로 확장을 할 거예요. 확장을 하면, 선택을 하면, 자, 거기 다섯 번째 풀다운이죠. 내보내기 기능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피디에프 두 번째 있죠. 자, 여기서 내가 작업한 폴더 안으로 자동 저장이 되는데, 자, 저장 아이콘 바로 좌측에 옵션 있죠. 옵션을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자, 인쇄 범위는 현재 시트로 자동 지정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고사장에서 전체 시트를 해도 되고, 학원에서는 전체 시트는 쓰지 마세요. 왜냐하면 시트를 여러 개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설정 박스 안에 모든 색상 검정색으로 꼭 체크합니다. 그리고 벡터 해상도는 육백 디피아이 이상 되면 되기 때문에 육백 디피아이로 지정을 할게요. 자, 잘못된 경우를 먼저 보여줄 거예요. 모든 색상 검정색 여러분들은 체크하고 그냥 보기만 보세요. 체크를 풀어보겠습니다. 체크 풀린 상태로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요게 피디에프 전환되는 시간이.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버리면 실격이에요. 이놈은 뭐야? 지금 채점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지. 자, 각 일 인당 이 회까지 출력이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예를 들어서 내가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출력을 했어. 그럼 뭐야? 감독관한테 양해를 구해야 됩니다. 상황이 이래서 출력을 다시 한번 하겠다고 허락을 받고 한 번 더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감독관이 막 기계 쪽에 그 업무를 보는 교수님이나 선생님들일 수 있는데, 그 감독관이 그렇지 않은 분들도 감독관을 섭니다. 그러니까 감독관을 그러니까 보기 때문에 이 내용을 모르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본부에다가 알아보고 아마 허락을 해줄 겁니다. 그러니까 싸우지 말고, 아시겠지? 여하튼 무난하게 출력하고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고, 자, 이 상태에서 해당 출력 기능이 있습니다. 피디에프에도 인쇄 기능이 있죠. 인쇄하면 되는데, 자, 되도록이면 개인 그 컴퓨터를 가져가지 말고 고사장에 있는 컴퓨터를 되도록이면 쓰세요. 쓰시고, 자, 정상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모든 색상 검정색 지정을 해서 확인하면 저장할 겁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뜨면 해당 배치가 잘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하고 출력하시면 됩니다. 되고, 자, 일단 피디에프 파일 전환을 해서 출력은 피디에프 파일로 하지 않을 거예요. 본 파일에서 할 거기 때문에 피디에프 파일 전환만 한번 해보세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학원의 버전하고 집에서 쓰는 버전하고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작업했던 내용을 피디에프 파일로 넘겨서 가져와 가지고 학원에서 출력해서 검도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피디에프 파일로 전환하는 방법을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